10편, 38편, 여와여 주의 노로 나를 책하지 마시고, 분노로 나를 징계치 마소서. 주의 살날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인하내 살에 서한 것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인하여 내 뼈에 편함이 없나이다. 내죄악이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와 싸워 악취가 나오니 나의 음해한 영고로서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부러졌으며 종이 또싶푼주 중에 다나이다 내 허리 열기가 득하고 내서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피곤하고심이 성했으매 마음이 불안하여 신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의 앞에 쌓으며 나의 탄식이 주의 앞에 감추이지 않니나이다내 신장이 뛰고 내 기력이 세하여 내 눈의 빛도 날 떠난 나이다 나의 사랑한 자와 나의 친구들이 나의 상처를 멀리하고 또해, 나의 친척들도 멀리 산나이다 내 숨을 쉬는 자가 음을 놓고 나의 하른자가 기억한 일을 말하여 그들도 계계를 도모하여나. 이멍 <미모> 자같이 듣지 않느냐고 공말같이 입을 열지 니하오니날 듣지 못한 자가 떠서 입에 동참이 없나이다. 여하여 내가, 내가 줄을 사오니내주 하나님이 내게 올라갔다 내가 말하길 줄건데 저희가 내게 대하여 기뻐하며 수족할 때날향하 망자 주는데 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너무 질게 되었고 나 중심이 항내 앞에 서오니내 죄를 구하고 내 죄를 나이다 내 원수가 해발하며 강하고 무리하게 날 미워하는 자가 무신이 하오야. 또앞으로 속는 자들 내가 서뜬 놈보로 나를 대직하나이다. 여호와여 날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날 버리지 마소서. 좋게 날 도우소서 주 나의 권이시오 아멘